미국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는 가운데 한국은행이 해외 주식에 집중 투자하는 서학개미들에게 투자 리스크를 경고하며 26일 한은 블로그에 서학개미들에게 분산 투자가 필요하다고 경고 메시지를 냈다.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의 해외 주식 투자는 2020년 코로나 팬데믹 이후 급격히 확대되면서 투자의 대부분이 미국 주식시장에 집중됐다며 우리나라 투자자가 다른 나라에 비해 과도한 리스크 추구 성향을 보였다고 밝혔다. 한은 분석에 따르면 2022년처럼 마이너스 40%의 손실을 입었을 경우 안정적인 수익률을 가정해도 원금 회복까지 최소 8.6년이 걸릴 수 있다. 또한 한국은행은 손실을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투자 이익을 쌓아가기 위해서는 M7 레버리지 ETF 등 일부 종목에 대한 과도한 편중을 줄이고 국내외 다른 종목에 대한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분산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이와 관련해 월가에서 채권왕으로 불리는 제프리 건들락 더블라인 캐피털 CEO도 미국 중심의 투자에서 벗어나 포트폴리오를 글로벌 시장 쪽으로 다각화할 때라며 유럽과 신흥국 증시가 앞으로 장기적인 투자 트렌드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강조한 바 있다.